자, 한번 보세요. 점프볼이라는 거는 지금 배치를 보시면 썸머 사장님이 조금 이해를 하실 거라고 보고요. 한번 잘 보세요. 내 공으로 일적구를 맞춰서 one 맞으면서 점프가 일어나요. One, two, three 쿠션. 아유, 인제 한번 맞네. No 파울. <laughs> No 파울. 제가 이제 점프 끌어치기 two bounding은 이렇게 치고요. 이제 장애물 피해서 가는 거 한 번만 또 쳐볼게요. 말 그대로 점프가 안 일어나면은 이 공은 3 쿠션이 형성이 안 되죠. 여기서 이 공을 노란 공으로 빨간 공을 끌어치기를 하면서 점프를 일으켜서 뭐 이렇게 그냥 크게 그리면 이렇게 2나 3 쿠션, 예술구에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2 쿠션까지는 인정이 된다. 지금 같은 배치는. 이런 점프볼은 거의 어떤 배치냐, 이렇게 쿠션에 가까운 공을 칠 때, 자 보세요. 으쌰! 자, 박수 한 번만 주세요. 이게 점프의 위력. 우리 썸머 사장님 감사합니다. 이거 방송에서 라이브에서 1바에 들어간 거 오늘 머리 털라고 처음입니다. <laughs> 네. 그냥 뭐 저는 이렇게 대충 이렇게 놔요. 대충 놓고 노란 공이 내 공, 빨간 공이 일적구. 이거 많이 보여드린 거잖아요. 그 외의 공들을 치실 때는 다 맞세이를 쳐야 돼요. 아니면 길이 50. 지금 이런 공이 이제 길이 10기라고 하는데요. 자, 보세요. 1바, 이거는 맞지 마라! 맞지 마라! 맞지 마라! 아니, 진짜 안 맞네. <laughs> 이런 공. 그리고 이제 약간 점프가 일어난다면, 네, 최세진 사장님, 어휴, 오래간만에 들어오셨네. 간만에 예술구 한번 쳐볼까요? 이런 공을 점프 끌어치기가 될 수도 있는데,
전면 대비 이거를 때렸다가 더 많으면
아, 공 배치도 까먹었네. 하도 안 쳐서.
지금 잔업수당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작년 대비 올해를 작년 대비
으쌰! 야! 왔어! <laughs> 보셨죠? 제가 쳐본 것 중에, 이 공이, 예, 이 공이, 뭐랄까요. 제일 어렵다고 얘기하는 공인데요. 저는 예술구 선수가 아니라는 거. 그렇게만 생각하고 보세요. 4구 조금 치고, 3구 조금 치고 나서, 예술구를 좀 좋아하다가 제가 당구장 할 때 연마한 겁니다. 석 달. 석 달 연마해갖고, 마세이하고, 이런 길이 씻기, 길이 옷이하고, 예. 예, 길이 씻기하고 길이 옷이하고, 좀 해봤습니다. 아, 예, 한번 먹었다. 오늘 thank you네. <laughs> 아, 오늘 thank you입니다. 거의 팽이로 치는 방법이거든요, 이렇게. 시대로! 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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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절로 가. 아유, 왜 글로 와. <laughs> 여기서 이제 회전 많이 먹어서 만든 건데. 죄송합니다. 아, 얘가 쪽이 나는구나. 이렇게. 얘 쳐서 1, 2, 3, 나, 4. 예, 뭐 이렇게. 어우, 이제 그만해야 되겠네. 이게 순간 스피드까지 쓰면서 순간 손목 순회도 써야 되는 거예요, 이거는. 예. 근데 공이 안 굴러서 여기는, 예전에 까치산이나 뭐, 인천, 인사동 TV 거기 테이블 같으면요. 이런 공 그냥 짝짝 끌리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는 안 돼요. 여기서는 뽑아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, 이게. 그리고 공도 490이라 많이 힘듭니다. 많이 힘들어요. 많이 힘들어요.
그리고는 뭐 다 맞세. 뭐 그런 거죠. 맞세. 요렇게 놔두고 얘 쳐서 요렇게 바나나. 요거 하나만 하고 제가 만든 예술구 먼저 보여드린 거 몇 번 있었잖아요. 그것만 하고 맞세는 못 찍으니까 못 하겠고. <laughs> 자, 10시를 주고 요렇게 오케이. 혹시라도요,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당구장을 하게 되면요, 이런 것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알고 싶어하는 분들한테 <laughs> 좀 알려드리고 뭐 하면 좋죠. 내 오바? <laughs> 알았다, 오바? 390으로 하면요, 아마 다 들어갈 거라고 봐요. 20 엄청나게 무겁습니다. 그걸 한 번 더 강조하면서. <laughs> 네. 안 맞은 거를 이제 만회를 하면서. 네. 아, 그리고 또 뭐 있는데? 네. 하여튼, 다른 그 예술구 전문적인 분들 치는 거, 제가요, 한참 그 연습할 때는 한 85%까지는 한 것 같아요. 제 딴엔. 그게 한 번이라도 들어갔으면 됐다고 보는 거고요. <laughs> 근데 이제 제일 어려운 게 하나 있어요. 아, 이거는 딱 한 번 성공했습니다. 얘를 한 보름 정도를 했는데요. 당구장 하면서, 이거는 못 하겠더라고요. 이 490 갖다 가려니까 한번 잘 듣고 이해해 보세요. 이런 공 배치인데요. 정말 예술구 전문적으로 치는 분들은 이걸 맞세를 찍어서요. 공 맞춰서 하나, 둘, 셋, 다시 꺾어서 하나, 둘 이렇게 맞습니다. 이거는 제가 약품을 묻혀서 해봤는데요. <laughs> 한 보름, 최하 보름 정도는 했는데 딱 한 번 맞았습니다. 딱 한 번. 그것도 겨우 와서 그 떡 같은 느낌 있잖아요. 그렇게 맞았어요. 그때 이거를 치면서요. 맞세를 치니까 땅 쳐서 이게 두 바퀴를 돌리는 건데 <laughs> 이 팔 <laughs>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요.
일반 마세이나 세리를 해도 이 오른팔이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픕니다. 사실은 이런 허공세리든 세리든 이거요, 약간 이렇게 좀 서서 치는 거기 때문에 허리가 아픈 거예요. 숙여서 치면 허리 안 아픕니다. 이걸 만약에 숙여서 쳐봐요. 파울 나오잖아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? 네. 진짜 한 몇 달 만에, 썸머사장님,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네. 아니, 3905로만 하면요, 공 더 뿅뿅뿅뿅 날아다녀요. 그 210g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. 그 정도면요, 거짓말 아니고요. 공 날아다녀요, 바깥으로. <laughs> 이렇게 막 날아다닐 거예요. 거짓말 아닙니다. 네. 직접 와서 옆에서 우리 돈키호테 사장님, 김포 언제 오실 거예요? 빨리 한번 써보세요. 내가 진짜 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내 이 예술구 칠 때 스피드가 얼마나 빠른지 직접 와서 보실 거 날짜 잡아보세요. 날짜. 그냥 그냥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자, 요런 공이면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요? 자, 요거는 <laughs> 한번, 아유, 오른팔이 아프네요. 아우. 이 작다기 갖다가 이 무거운 4905를 스피드 있게 치기란 쉽지 않습니다. 어쨌든. 자, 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. 이게 만약에 들어간다면 물기박수 좀 많이 쳐주시고. 1번 성공할 수 있다. 1번 넌 안 된다. 2번 애따 모르겠다. 3번. 자, 눌러주세요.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. <laughs> 기회는 딱 한 번인데 성공하겠다 그러면 1번. 얘를 점프로 쳐서 이렇게 맞춘다 이거예요. 뭐 이쪽 가서 맞아도 맞았다고 인정해 주시고, 맞을 수 있겠다 그러면 1번. 넌 안 돼 그러면 <laughs> 2번. 애따 모르겠다 3번. 맞춰보겠습니다. 점프. 오! 맞았습니다.